안녕하세요. 식약보감 구독자 여러분, 식약보감의 김선아.
김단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여기 허준박물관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이 허준박물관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서 어떤 걸 볼 수 있는지 또 어떤 걸 또 체험해 볼 수 있는지 저희가 직접 해보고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랜선 투어인가요?
아, 랜선 투어. 아, 그렇겠네요. 네, 사실 이곳 허준박물관도 좀 코로나로 인해서 휴관을 좀 하기도 해서 어, 여러분들께 저희가 오늘 랜선 투어를 전해드릴 테니 잘 보시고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 꼭 방문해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허준박물관 랜선 투어 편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곳은 아이들은 물론 저희 같은 성인들도 함께 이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어린이 체험관입니다.
네. <laughs>
원장님, 요- 이거 보시니까 좀 뭐 기억나는 거 있지 않으세요? 저희 방제학 시간이었나? 본조 시간이었나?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요.
어, 선아쌤 설마 기억 안 나시는 거 아니죠?
<laughs> 납니다.
<laughs>
나고요. 네, 여기 이 약첩 싸기 설명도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요. 저희도 한번 직접 한번 싸볼까요?
예.
네. 뭐 설명대로 약재를 적당량 담는다. 많이 담으시면 안 싸지실 거예요. 적당량을 담아주신 다음에 양쪽 모서리를 맞추어 접는다. 맞춰 접은 다음에 모서리를 이렇게 한쪽으로 접은 다음에 안쪽으로 접는다. 그리고 양 모서리 튀어나온 부분을 뾰족하게 접은 다음 내면을 바짝 이렇게 잡아당겨서 모아 접어줍니다. 뾰족하게 한쪽으로 모은 거를 한쪽으로 모아서 이렇게 눕혀서 접어준 다음에 네, 잘, 오! 저보다 빠르시네요. 아유, 예.
빨랐습니까? <laughs>
같은 방향으로 한 번 더 접으면 이렇게 접어 넣으면 엽첩싸기 완성! 오!
완성!
정말 잘하셨네요. 완성!
완성!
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그 첩이 뭐냐, 이 뭐 한 첩, 한 재, 첩이 뭐냐, 재가 뭐냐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또 많은 분들께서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아, 네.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음, 음.
이 우리가 싼 이 첩이 어, 한 첩 할 때 첩이고요. 이 첩과 재는 한약 조제의 기본 단위입니다. 이렇게 한 번 싼 첩을 한 번 복용하는 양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 저녁 하루 두 번, 두 첩을 먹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두 첩을 한 번 더 중탕해서 먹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두 첩을 세 번 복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한 재는 이십 첩의 분량을 말해요. 그래서 한 재를 다리게 되면 이십 첩, 즉 삼십 회 먹을 분량이 되는데, 어, 하루 두 번이라고 가정했을 때 십오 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이 되는 겁니다.
음, 어, 설명 정말 잘해주신데요. 근데 이제 요즘은 이렇게 첩 단위로 약을 복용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본인이 일정 기간 동안 먹을 양에 대해서 그램 단위로 이제 계산을 해서 어, 복용을 하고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설명드리는 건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첩 단위로 계산을 했었다라는 점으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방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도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고요. 어, 사실은 병의 경중에 따라서 하루 세 번 복용을 하기도 하고 또 한 번 약을 달았을 때 뭐 사십 회 먹을 분량이 나오기도 하는 등 굉장히 다양한 경우가 있으니까 제 설명은 그냥 아, 일반적인 내용이 저렇구나 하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 또 다른 체험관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네, 이곳은 이제 혈자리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어, 우리 어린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열, 몇 가지 혈자리들을 표시를 해놨고요. 이 혈자리들을 이렇게 한 번씩 클릭을 하시면
관원혈은 배가 아프고 변이 안 나올 때 누르면 좋아요.
아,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는데요. 네, 원장님 여기 뭐 혈자리가 몇 개 없으니까 저희 한번 이 혈자리 맞추기 내기 해볼까요? 여기 보지 마시고.
그러면 지는 사람이 커피 쏘기 어때요?
아, 콜, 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뭐, 오늘 먼저 시작하시겠어요?
네. 천죽혈,
인중,
중완,
내관,
신문.
음, 음, 족삼리. <laughs> 아, 원장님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역시 뭐, 예, 뭐 현직에 계신 분을 제가 어떻게 따라가겠습니까?
아니 뭐. <laughs>
네, 원장님, 저희가 지금 혈자리 체험을 하는, 하고 있으니까 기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바로 오늘의 혈자리 코너 같이 진행해보면 어떨까요?
네, 그럼 설명드리면 그동안 식약보감에서 아무래도 설명하기 좋은 얼굴이나 팔다리 혈자리를 설명 많이 해주셨잖아요.
아, 그랬죠, 그랬죠.
제가 오늘은 여기 좋은 표본도 있고 하니까 어, 이 중완이라는 혈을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중완이라는 혈은 위에 가운데 위치한다고 해서 중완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어, 위치를 보시게 되면 배꼽에서 명치를 한 손으로 이었을 때 그 중간 지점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어, 굉장히 찾기 쉬운데요?
네.
이렇게 뭐 여기서 봐도 쉽고 본인 몸을 만져가면서 찾아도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중완은 뭐 보이기도 딱 잘 보이지만 위에 기운이 모이는 아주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어, 소화불량, 복부 팽만, 구토, 위경련 등 어, 위질환 치료에 굉장히 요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네, 그럼 저희가 오늘의 혈자리도 알아봤고 이번에는 다음 체험하는 곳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와, 여기는 또 이렇게 맥을 직접 짚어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는데요. 와, 갑자기 그 저희 한국한의학연구원에서 맥진기가 또 떠오르는데요. 음, 한번 잡아볼까요? 어머, 어머, 어머. 원장님 여기 한번 해보세요. 어, 진짜 맥이 뛰게 네, 네, 만들어놨네요.
오, 느껴지는데요? 네네. 아, 신기하네요.
어, 너무 신기합니다.
음.
네, 저희가 지금까지 어린이 체험실에서 한번 이렇게 여러 가지 체험을 해봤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것 외에도 뭐 사상체질에 대해서 설명해 놓은 부분이나 아니면 망문문절이라고 해서 뭐 코로 맛보고 뭐 눈으로 보고 하는 것들에 대한 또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곳이 있으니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렇게 전염병은 우리의 역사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어, 이 두창, 지금의 천연두죠. 이 종두법의 실시 이후로 사라지긴 했지만 지금 이곳에 있는 뭐 문헌이라던가 조선왕조 실록 등을 보시면 이 두창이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두창에 대한 그림을 이렇게 같이 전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
네.
네, 원장님, 그 외에 저희 진짜 어렸을 때 비디오에서 뭐 호환마마보다 무서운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런 경고 문구 기억나세요?
네, 그럼요. 기억하죠.
네, 어, 요즘 친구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 옛날에 그런 문구에 나왔던 호환마마에서 이 마마가, 마마가 바로 질병을 뜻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호환 마마에서 마마가 바로 천연두를 의미하는데요. 당시 조선시대 백성들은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던 질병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우리나라에서 완전히 없어지기 전까지는 아주 아주 무서운 질병으로 살아, 다들 인식을 했었는데요. 저렇게 보시면 부적이 있어요. 저런 부적을 써서라도 이 질병을 좀 막아보고자 했던, 네, 백성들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지난 두 편에 이어 이 허준과 동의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이 한의학 그리고 허준, 동의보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곳 허준박물관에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또 제 생각엔 특히 아이들이 한의학을 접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저기 어린이 체험관도 있고 또 저쪽으로 보시면 약초원이 있어서 백이십여 가지의 약초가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직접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어서 참 좋은 체험 같고요. 또 저쪽에 가시면 <laughs> 허준 선생님이 직접 동의보감 집필하셨던 동굴도 되어 있으니까 아이들 데리고 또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로 모두 어려운 시기입니다. 옛날 뛰어난 의원은 사람의 마음을 잘 다스려 병이 나기 전에 미리 예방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 식약보감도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다독거려서 어, 다독거렸기를 바라봅니다. 네, 그럼 식약보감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